우리 누가복음을 공부한 지 이제 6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이 누가복음을 공부하면서 확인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주권이 있고 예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이죠. 다만 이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인 거예요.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 내가 믿던 믿지 않던 상관없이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다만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예수님에 대해 아는 지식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믿으려면 그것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죠. 이 차가 정말 좋대, 사도 된대. 그렇게 믿고 살려면 그 차에 대해 알아보고 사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려면 예수님에 대해 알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고 믿는다는 거예요. 왜 한국 기독교가 이렇게 몰락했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즉 말씀 위에 이성과 지성 위에 신앙을 세운 게 아니라 그냥 내 감정과 느낌 위에 신앙을 쌓은 거예요. 수련회 갖고 막 분위기에 취해서 울어. 뭘 회개했는지도 몰라. 그리고 그냥 그 감정과 느낌에 찬양하다가 너무 은혜로웠어. 그게 다예요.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튼튼히 배워서 단단한 기초 위에 신앙을 쌓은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번 교회 갖고 목사님이 하는 맨날 죽은 나사로 살아난 이야기, 홍해 갈라진 이야기만 듣고 있으니까 이게 뭔가 정리된 신앙관 없이 하나님을 느낌으로 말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일 하나만 생겨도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무너지는 것이죠. 이재철 목사님은 이성과 지성만을 사용해 읽기만 해도 성경의 모든 내용은 믿어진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논리적으로 기록됐기 때문에. 우리가 안 믿어지는 이유는 논리적으로 기록된 책을 군데군데만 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걸로 느껴지는 거예요. 시대의 지성이라 불렸던 이어령 박사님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이성과 지성 위에 영성이 있다면서 기독교는 맹신의 종교가 아니라 이성과 지성 위에 있는 영성 있는 종교다라고 말하죠. 다른 종교엔 이게 없는 거예요. 지난주 뉴스에 우리나라가 갖고 있던 불상을 일본에 반환하는 그 일이 있었습니다. 647년 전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훔쳐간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절에 있는 불상을 훔쳐갔어요. 근데 우리나라 절도범이 가서 그걸 13년 전에 다시 훔쳐왔어. 대단한 대한민국이야. 그래서 다시 훔쳐와서 원래 있던 데다가 훔쳐서 갖다 놓은 거예요. 일본이 훔쳐가고 우리가 다시 훔쳐가고. 근데 일본이 그걸 알아가지고 소송을 한 거예요. 근데 일본에게 소유권이 있다 판결이 나가지고 다시 돌려주는데 그 절에서 이제 그 불상 파송식을 하는데 너무너무 슬퍼하며 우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뭐 저렇게까지 슬퍼하나. 우리나라 문화재를 다시 걔네가 가져가는 건 열받죠. 개탄스럽죠. 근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뭐 거의 막 비통해하면서 이렇게 슬퍼하시는 거예요.
왜 저럴까 하고 봤더니 인터뷰를 하는데 참담한 표정으로 그 신자분이 이렇게 말하세요. 관세음 보살님께서 일본으로 가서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저하고 그 불상을 바라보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 불상은 그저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 믿는 신상, 그냥 어떤 심벌이지만 그분은 그 불상 자체를 신으로 여기더라고요. 내 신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내 신을 빼앗아 가는데, 내가 믿는 신을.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신이 그렇게 도둑놈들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합니까? 무슨 신이 그렇게 자기의 결정권을 사람의 손에 맡기고 재판까지 받습니까? 그 불상이 정말 살아있는 신이라면, 인간을 교화시킬 만큼 역사할 수 있는 신이라면 그럴 수 있는가? 우리가 사무엘서에 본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시죠. 성경에는 이런 허점이 한 구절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을 볼 때 예수님의 기적과 기사가 나타날 때 우리가 이것을 차근차근 읽음으로써 내 안에 이성과 지성의 영성이 생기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우리 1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예수님은 우리가 본 것처럼 여러 마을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큰 마을, 작은 마을, 아무도 모르는 성, 그냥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 가서 다 그들을 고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죠. 얼마나 치열하게 다니며 사역을 하셨는지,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거처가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니까 나는 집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치열하고 바쁘게 사셨어요. 여러분 중에 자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치열하게 살고 있다면 이 예수님께 위로받을 수 있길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 의자에 앉아 계신 분이 아니라 여러분처럼 치열하게 사시는 하나님이에요. 바쁘게 사신 분이에요. 정신없게 나를 잃어버릴 정도로 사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에서 예수님을 기묘자요 모사라, 놀라운 위로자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로 못할 게 하나 없다. 부동산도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사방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주된 내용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짧게 나왔지만 마가복음 1장 15절에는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자막을 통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잘 보세요. 예수님이 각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하셨던 복음의 내용은 세 가지인데, 첫째, 때가 찼다. 두 번째는 회개해라. 세 번째, 복음을 믿으라. 이 세 가지를 전한 거예요. 때가 찼다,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이게 먼저 때가 찼다라는 것은 어떤 말인가, 어떤 의미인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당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회개라는 것이고, 또 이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회개하라는 것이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종말의 때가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부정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전 세계가 신음하고 사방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마약과 동성애와 각종 범죄가 가득 차서 하늘까지 죄가 찼고, 그 시대 가운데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살죠. 말 그대로 때가 찬 시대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회개하라는 거예요. 어떤 회개인가? 우리는 이 회개에 대해 좀 잘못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맨날 회개하라니까 물건 훔친 거, 누구 때린 거, 화내고 거짓말한 거, 이런 거 회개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회개해도 할 게 없어지는 거예요. 한두 번 하고 나면. 그런 것도 맞지만 예수님이 말하는 더 본질적인 회개는 내가 죄인 그 자체라는 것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나는 반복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 안에서는 끊임없이 근심과 어두움이 일어납니다. 나는 내 안에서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부정적인 생각이 그냥 막 납니다. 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게 참된 회개입니다. 그 회개가 없으면 세 번째 복음을 믿을 수가 없어요. 복음은 무엇입니까? 지난주에 본 것처럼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란 고백을 하지 않으면 이 예수님이 사랑이 나랑 아무 상관없는 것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뭘 그렇게 회개할 게 있어? 내가 뭘 이렇게 잘못한 게 있어? 그래서 잘못 안 하고 살고 깨끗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 제일 못 만나요. 내가 죄인이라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예배를 들으며 하나님 앞에 내가 본질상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안에 자리 잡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제가 요즘 은혜가 없어요. 제가 요즘 하나님과 점점 멀어진 것 같아요. 제 안에 뜨거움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이 어디 찬양 집회를 안 가서가 아니라 어떤 권사님 만나고 신령한 기도를 받아야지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냉랭해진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신앙이 식어진다? 회개 안 했답니다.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 나의 죄악과 연약함을 보지 않으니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믿어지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내 안에 기쁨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성경에서 죄는 과녁에서 벗어난 상태, 길에서 이탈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나는 죄에서 이탈한 상태로 길을 잃고 헤맨다는 거예요. 여러분, 길을 잃어본 적 있으세요? 지금 핸드폰 어플이 있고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 핸드폰 배터리가 닳아갖고 모르는 나라 갔는데 길을 못 찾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막막합니까? 수년 전에 꽃보다 할배라는 프로에서 80살이 다 된 할아버지들을 스페인에다 갖다 놓고 그분들은 어플을 볼지 모르잖아요. 숙소 찾아가라 그래요. 10분 거리인데 이분들이 2시간을 헤매세요. 근데 이제 나이들은 있으시지만 자존심, 남자의 자존심이 있어서 끝까지 본인들이 찾겠다고 사방을 돌아다니세요. 그러다 겨우 찾고 방에 들어가자 얼마나 안도하고 기뻐하는지 계속 길 찾은 이야기만 하세요. 왜 회개하면 기쁨이 일어나는가? 내 삶에 잃어버린 길을 찾게 되는 역사가 곧이어 따라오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복음입니다. 전 여러분들 가운데 회개로 말미암아 복음의 역사가 펼쳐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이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잃어버린 길을 찾아주기 위해서. 그런데 놀라운 건 예수님이 이 일을 혼자 하지 않고 오늘 12 제자와 함께 했다 그래요. 1절 후반부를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할 때 12 제자가 함께 했다. 그 왜 함께 했을까? 제자들이 뭐 도와줄 게 있을까요? 예수님이 사람 살릴 때도 혼자 살리고 기적을 베풀 때도 혼자 하는데 왜 제자들 데리고 다녔는가? 근데 2절과 3절을 보면 제자들만 데리고 다닌 게 아니라 예수님이 여인들에게도 도움을 받습니다. 우리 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예수님 곁에는 예수님을 돕는 여인들이 있었는데 이건 아주 놀라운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여성들은 사회적 위치가 낮아서 이름이 있는 사람들, 망명 있는 사람들일수록 나를 여자가 돕는다는 것을 밝히지 않으려 했답니다. 어쩔 수 없이 언급을 해야 되면 어떤 여자라고만 지칭했지 내가 어느 어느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을 밝히면서는 말하지 않았대요. 그건 수치였대요. 저 여자한테 도움받는 놈이네, 이렇게 되면서. 그런데 오늘 누가는 예수님을 도운 여인들의 이름을 다 적고 자세하게 적어요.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인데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이 여인은 마리아란 이름이 너무 많으니까 성경에 이 여인이 살았던 막달라 지역의 마리아다 해서 막달라 마리아라고 해요. 갈릴리 서해 가버나움 쪽에 있던 작은 마을이랍니다. 그 마을에 살던 이 마리아는 7마리 귀신에 시달렸어요. 성경의 7은 완전수죠. 엄청난 귀신의 세력에 고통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미쳐서 막 날뛰는 거예요. 남자들이 제어 못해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 이렇게 안 만나길 바랍니다. 저 몇 번 봤는데 아주 조그만 여잔데 남자 6명이 붙어도 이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도 못 건드려요. 근데 문제는 그러다가 갑자기 정신이 딱 들어와요. 그럼 얼마나 수치스럽겠어요. 내가 미쳐갖고 막 하고 주변에 사람도 없을 거예요. 다 저주받은 여인이라고 했을 겁니다. 근데 무슨 방법이 있어야지. 누가 귀신 들린 걸 고쳐줍니까? 그 깊고 어두운 삶을 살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작은 마을 막달라에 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마리아 고치려고. 예수님은 이 한 사람 때문에 거기 가서 그 여자를 고쳐주신 거예요. 이 여인은 그 은혜를 경험하고 일평생 주님을 떠나지 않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 12제자가 모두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날 때도 예수님 곁에 있었고, 안식 후 첫날 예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에 무덤도 갔고, 부활하신 예수님도 가장 먼저 보는 영광스러운 여인이 됩니다. 저주와 탄식과 죽음의 삶을 살던 여인이 예수의 부활과 생명 능력을 경험하는 여인이 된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한 마을의 여자를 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게 있어요. 내 삶에 어둡고 깊고 힘든 시간을 지나갈 때는 내가 예수님 만날 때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고통스럽고 어두운 시간이 찾아오면 그때 내가 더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그때가 복음이 내 삶에 임할 때이기 때문에. 나치 치하에서 신앙을 지키며 복음을 전했던 독일의 신학자 헬무트 틸리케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자막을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둠 속에서 그분께 부르짖어 보지 않은 사람은 아예 부르짖은 적이 없는 것이다. 기도의 비밀을 조금도 모르는 셈이다. 우리 삶에서 가장 복될 때는 양지 바른 언덕에 머무는 시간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어둠의 시간이다. 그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보내기만 한다면 말이다. 그 다음 장, 크신 하나님을 보려면 우리가 작아져야 한다. 그분의 기적을 경험하려면 무력해져야 한다. 우리 중에도 막다른 상황에 이르러 깊은 어둠과 슬픔에 잠긴 이들이 있다면 알아야 할 게 있다. 이런 쓰라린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고백이다.
예수님은 이때 우리를 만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왜 아직도 예수님을 못 만났는가? 내가 아직 살만하다고 말하고 예수님께 처절하다고 고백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어 예수님을 도왔다라는 거예요. 3절에도 그런 여인이 나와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예수님을 섬기던 여인 중에는 헤롯의 청지기였던 구사라는 사람의 아내가 있었다. 이름은 요안나인데 헤롯의 청지기였다는 말은 헤롯의 것을 돌보는 사람. 그래서 아마 헤롯왕의 돈이나 혹은 행정을 돌보는 어떤 장관이었다. 경제부 장관이나 행정장관 정도의 아주 높은 권력자일 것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아내가 예수님을 섬긴 건데 원문을 보면 지속적으로 섬겼다. 이게 아주 이례적이었대요. 당시 사회에는 이 높은 관료들이 설교하는 사람들, 목회자들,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돈을 줬대요. 설교하고 나면 기부금을 줬답니다. 아, 당신 설교 좋네. 근데 다 일회성. 그리고 나를 과시하려고. 아예 내가 그 목사 한 20만 원 줬어. 이러려고 한 번 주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색내는 거예요. 과시하려고. 근데 이 요안나는 그런 사람들과 달리 예수님과 12 제자들이 복음 사역에만 전념하도록 지속적으로 아무도 모르게 계속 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수산나와 다른 여자들, 아마 요안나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겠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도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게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왜 도움을 받았을까? 아니, 돌멩이로도 떡을 만들고 오병이어로 막 5,000명도 먹였는데 예수님 도움 받을 게 뭐 있어요? 근데 왜 도움을 받았을까? 이 자신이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모든 사람들을 동참시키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끝이 보이는 이 시대 가운데 회개가 일어나고 복음이 전파되도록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서만 전념할 수 있도록 이 사람들을 동참시키는 거예요. 예수의 일에 동참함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이것이 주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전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의 그 말씀과 복음 전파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마음을 쏟고 있는가? 이게 성도들이 놀러 다니고 먹을 땐 돈 안 아까워해요. 비싸도 먹으려 그래. 우리 애는 비싼 거 입힐라 그래. 좌절하는 건 다 그거 못해서 좌절해요.
우리 애를 더 잘 못해줘서 좌절해. 그러니까 좌절하지. 근데 하나님 위해 쓰는 건 쩔쩔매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일은 누가 재벌이 헌금 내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 이 시대에 여러분의 삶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10여 년 전에 청년부를 담당할 때 여러 번 얘기했지만 수련회를 할 수 없는 교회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련회를 했어요. 한 600, 700명 모아서 매년 했는데 우리 현모도 있었고 성룡이도 드럼 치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예산이 몇 천만 원이 들죠. 근데 놀랍게도 그게 매년 채워졌어요. 그리고 좀 유명해졌어요. 그랬더니 하루는 어떤 그 벤처기업 같은 거 하는 분들이 저를 만나자는 거예요. 그래서 홍대로 오라고. 갔더니 다 신학교 나온 목회자 지망생들인데 이제 목회는 잘 안 하고 무슨 코칭 프로그램, 그때 그게 유명했어요. 청소년 코칭, 교사 코칭. 우리나라가 코칭이 잘못돼서 이렇게 됐다 해가지고 막 하는 사람들인데 이게 기업들이랑 연결이 돼 있었나 봐요. 저한테 지금 당신이 하는, 네가 저보다 친구가 한 살 많았는데 네가 하는 그 집회를 청년 청소년들의 인성을 바꾸는 코칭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바꾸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다 아는 몇몇 대기업에 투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실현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게 가능했나 봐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되니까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너 이거 계속 할 수 있다. 또 제가 그 교회 부교육자였으니까 네가 이 교육을 사임해도 이거를 계속 할 수 있고 대기업에서 너를 이렇게 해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을 하더라고요. 너 이 일을 지금 기업에 요청해서 큰 돈 받아가면서 할 수 있는데 왜 힘들게 맨날 사람들한테 돈 다 달라고 그러고 네 돈 쓰면서 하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 듣고 딱 한마디 했어요. 나는 이 집회가 코 묻은 돈 때문에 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그랬어요. 왜 예수님 만나게 하면서 아무 상관없는 기업에서 돈을 끌어오냐. 예수님이 남자만 5,000명 먹일 때 돈 많은 사람한테 걷어서 줬냐. 한 아이가 갖고 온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기적을 베푼 게 예수님 아니냐. 기적을 경험하려면 우리가 헌신해야지 왜 쓸데없는 기업에다 돈을 달라고 하냐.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겠냐. 그러더니 그 회의가 그 자리에서 끝나고 그 이후로 저를 안 만나고 그 사람들은 아무도 목사가 안 됐어요. 목회 똑바로 하는 사람들 하나도 없어요. 당연히 못하죠. 자기도 복음을 위해 아무것도 안 하고 기업 돈 갖고 오려고 꼼수 쓰는데 어떻게 목회를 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 전파를 위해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여인들처럼 여러분들의 마음과 물질과 시간을 쓰고 교회를 세우는데 아까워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다 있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헛된 것 바라보고 헛된 것을 위해 여러분의 삶을 쓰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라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은 귀신 들렸던 여인도 권력자의 아내도 다 불러서 상관없이 우리가 아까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꿈꾸게 하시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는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첫째, 돌아오는 한 주 하나님 앞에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그게 회개인 거예요. 나 잘못한 거 말하는 것만 회개가 아니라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서운 숲속에 있습니다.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는 예수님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이 회개이며 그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 연약함을 고백할 줄 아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세우는 일에 헌신하세요. 여러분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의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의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고 복음이 여러분의 삶을 덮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그렇게 돌아서야 돼요. 왜 우리 사회가 이렇게 어려워집니까? 내가 죄인인 줄 몰라요, 사람들이. 대통령 선거하는 사람들 보세요. 다 죄인이더구만, 전과 삼범들이고. 또 뭐 어떤 사람은 뭐 애도 안 낳아보고 결혼도 안 했어요. 제가 볼 땐 자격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근데 그 누구도 나는 부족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다 제가 부족하대. 내가 볼 땐 지들 다 결격사유야. 될 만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지금. 인재가 없는 나라예요. 근데 다 상대방이 부족하대. 내가 부족한 줄 알아야 나를 돕는 사람을 찾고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과 머리를 맞대고 경청할 텐데 내가 잘났으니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게 나라가 폭락하는 거예요. 나도 마찬가지고. 박찬호 선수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세계 국제대회에서 뭐 다 져요. 대만에게도 지고 일본은 사회팀한테도 져요. 그러니까 실력이 형편없어요. 근데 박찬호 선수가 우리나라 실력이 이렇게 형편없는 이유는 우리나라 야구 팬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야구 선수들이 야구를 너무 못하는데도 너무 사랑해 준대. 야구장 맨날 매진한대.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데도 다 잘한다 해주고 연봉을 막 100억씩 준대. 그러니까 그게 함정이라는 거예요. 못하는 줄 알아야 되는데 잘하는 줄 안대요. 그러니까 국제대회 나가면 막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너무 많은 영역이 그래요. 우리도 그래요. 애가 뭐 하나 잘하면 천재래.
애가 하나님이고 우상인 거예요. 여러분, 애 키울 때요, 애가 잘났다고 말하지 말고 애가 죄인임을 가리키세요. 제가 옛날에 얘기했죠. 여원이한테, 여원아 너는 죄인이야. 성현이한테 성현아 너도 죄인이야. 그때 우리 여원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도 죄인이야? 어. 아빠 목사인데 죄인이야? 어. 아빠가 제일 죄인이야. 그러다 우리 아내가. 우린 다 죄인이야. 예수님이 필요해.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고 살게 가르쳐야지 애를 띄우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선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선거 앞두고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모든 후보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거룩함을 가지고 이 나라를 통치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좋은 대통령이 우리나라에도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주의 은혜로 덮어주십시오. 내가 세상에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들의 이름처럼 내 이름이 예수님을 섬기는 이름이 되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주님께 칭찬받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가 있을 때 주님이 여러분을 더욱 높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써내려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